뭐 하고 있어? 책 읽고 있었어. 우리 도서관 갈래? 좋아. 너 도서관 책은 누가 사주는 줄 알아? 당연하지. 국민이 내는 세금으로 구입하는 거지. 잊었어? 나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이잖아. 아, 맞다. 그럼 나 숙제하는 것 좀 도와줘라. 뭔데? 다음 시간까지 일상에서 만나는 세금에 대해서 발표해야 하거든. 좋아. 그럼 우선 네가 아는 세금에 대해서 말해봐. 소방서, 경찰서, 학교, 도로, 표지판, 또 뭐가 있지? 사실 세금은 너무 많은 곳에 쓰이고 있어. 잘 들어봐. 시에서 운영하는 수영장이나 실내 체육관, 우리가 타는 자전거길까지 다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야. 아, 맞다. 고양시는 시민 모두 안전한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게 세금으로 자전거 보험을 가입해 놓았어. 또 청소년들의 과학에 대한 무료 교육을 진행하는 캠프도 세금으로 진행돼. 그럼 지난번 네가 농업박물관에서 체험했던 모내기 체험이나 문화재청 행사로 갔던 궁중문화축제도 모두 세금으로 경험한 거네? 맞아. 너도 여름방학에 해외여행 가기 위해 갔던 공항에도 세금이 쓰여졌고 관광시설, 축제 현장, 또 마지막에 다들 기다리는 불꽃쇼나 드론쇼도 모두 세금으로 하는 행사야. 일상생활에도 만날 수 있는 세금이 많이 있는데 등산을 갔을 때 만나는 계단, 버스 정류장, 도로 옆에 배수구, 쓰레기통, 신호등, 공공자전거, 다리, 터널, 공원 등 너무너무 많이 있지. 진짜 세금으로 다 이루어지는구나. 세금은 우리가 안전하게 생활하도록 하거나 나라를 지키는 데도 쓰이고 있어. 혹시 킨텍스에서 하는 행사도 다 세금으로 하는 거야? 모든 행사가 세금으로 진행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지난번에 갔던 교육기부 박람회는 세금으로 진행되는 행사였어. 진짜 세금이 안 쓰여지는 곳은 없구나? 아, 너 이번 주말에 북한산 간다고 했지? 북한산도 국립공원이라 세금으로 관리하고 있는 곳이야. 그리고 나도 최근에 아빠랑 이야기하다가 알았는데 정책대회, 특산물을 알리는 축제, 지역가게들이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하는 행사들도 모두 세금으로 진행된다고 했어. 이외에 청소년을 위해 세금도 쓰여지고 어르신들을 위해 노인 일자리 사업도 세금이 사용되고 내가 하는 기자단도 세금으로 운영되지. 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하잖아. 진짜 세금이 우리 생활에 다 들어가 있네. 고마워. 너 덕분에 숙제 완전 잘할 수 있겠다. 그나저나 너 요즘 유행하는 영상 봤어? 초등학교 친구가 노래 부르는 그 영상. 그게 뭔데? 같이 볼래?
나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의 기자, 글 쓰고 말하는 걸 좋아하는 친구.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어른들이 자꾸 물어봐. 세금 내면 뭐가 좋은지를 물어봐. 정말 힘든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진짜 너무 좋아. 나쁜 사람 체포하는 경찰, 위용위용 생명구한 소방관, 친구들이 공부하는 학교, 하하하 멋진 축제 행사 경험. 뭐가 됐든 세금 내면 됐지. 납세 의무 꼭 지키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내고 싶은 건 세상에서 높은 건물 취득세. 나는 낼래, 세금 낼래, 돈을 많이 벌어 성실납세할래. 나는 낼래, 세금 낼래, 돈을 많이 벌어 성실납세할래.